2번. 본인의 장단점과 입사 후 장점을 어떻게 활용하고 단점을 어떻게 보완할 수 있겠는지를 기술하여 주십시오. 자, 여기에서는 저는 이왕이면 특히 장단점 부분 쓰실 때 이게 자꾸 배경을 자꾸 막 친구들이랑 여행을 갔는데 이런 걸 쓰세요. 그런 거 쓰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교 내에서, 프로젝트 내에서, 아니면 전공 관련된 어떤 뭐 task 내에서, 아니면 인턴 경험 내에서 이런 걸 쓰셔야지 잘 읽히죠. 왜냐면 여기에서 말하는 장단점은 대놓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떻게 활용되고 어떻게 보완할 건지 입사 이후에. 비슷한 환경에서 내가 실제로 장점이라고 느꼈던 부분과 단점이라고 느꼈던 부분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A, B로 나눠집니다. 보통은 이제 A, B는 자, A는 클래식하게 장점 따로 단점 따로 쓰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일관성 때문에 연결이 되시면 좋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럼 같은 배경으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내가 옛날에 나는 좀 내가 생각하는 장점은 책임감이다. 인턴을 할 때 내가 어려운 업무 이렇게 구체적으로 써주셔야 되겠죠? 400자니까. 이런 이런 이러한 업무를 이런 식으로 해낼 수 있었다. 400자기 때문에 그냥 성과 정도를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뭐 내가 이런 프로젝트를 내가 맡았는데 여기에서 이런 솔루션을 내가 만들어내는 거였는데 이거를 내가 개발을 해냈다. 할 수 있었던 비결은 사실 인턴으로서 나는 인턴이지만 어쨌거나 소속되어 있다라는 책임감, 그리고 위에 팀장님들이 나를 믿고 맡겨주신 만큼 이거를 내가 끝까지 해내야 된다라는 어떤 책임감 덕분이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피드백을 들을 수 있었다 정도로 하면 한 150자에서 한 80자 정도 될 거예요. 단점이 더 길어요. 왜냐하면 단점 보완점 쓰셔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인턴 경험 같은 걸로 쓰시면 되게 좋은 게 어떻게 활용될 건지가 그냥 바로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어려운 일이 나에게 주어진다고 하더라도 나는 바로 해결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니까. 단점은 이거죠. 본인이 생각하는 단점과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성급함, 뒤따라오는 겁니다. 열정을 발휘하다 보니까 내가 근데 사소한 부분을 신경 못 썼다. 근데 내가 이 프로젝트를 하다가 내가 정말 열정을 발휘하고 책임감을 발휘를 해서 이렇게까지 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나에게 주어진 자잘한 업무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내가 놓쳤더라. 그래서 나는 아, 되게 선배가 중요한 거를 집중을 하는 것도 좋지만 사소한 것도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나한테 해주셨다. 그래서 아, 사소한 것부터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항상 내가 일을 하고 나서 혹시 부족한 점은 없는지 늘 피드백을 좀 요청하면서 오히려 나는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장점을 갖추게 됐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정말 딱이죠. 그쵸? 이거 주구장창 이제 면접 때도 쓰시는 거죠. 그래서 연결돼서 쓰시는 부분 혹은 이거는 뭐 똑같은 결론이고요. 혹은 이제 아예 단점과 보완점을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빠르게 되게 앞에 에피소드랑 거의 동일해요. 빠르게 일 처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 내가 너무 열정적이어서 열정맨이야 내가.
그래서 빠르게 일 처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물론 내가 그래서 이런 솔루션을 내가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성과도 있었지만 이게 실수가 생기더라. 그래서 상사가 그렇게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가 이렇게 자잘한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실수를 안 해버리면 그걸 우리가 맡게 된다라는 피드백을 받게 됐다. 그래서 아, 의욕에 앞서서 중요한 걸 위해 사소한 걸 못 보는 것들, 좀 급한 성향이 되게 단점이구나라는 걸 느꼈다. 그래서 이런 걸 보완하기 위해서 항상 내가 완벽하게 준비하려고 하다 보니까 항상 좀 일찍 도착해서 30분씩 일찍 가게 되고, 그리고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좀 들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꼼꼼하게 오히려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더라. 그리고 사람들과 더 많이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게 되더라. 그래서 내가 입사하고 나서도 이렇게 오히려 더 빨리 와서 준비하고 그리고 사람들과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이런 과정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써주시면 끝. 그쵸? 저는 근데 솔직히 2번을 좀 더 추천을 드리는데, 왜냐면 이게 말하기가 쉽고 쓰기도 쉬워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래도 조금 막 단점을 앞에 내세우는 걸 좀 불안해 하실 수 있는데, 이 대놓고 지금 두 개 다 장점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지만 좀 불안하신 분들은 클래식하게 앞에 A 버전으로 쓰시는 것도 문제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 3번입니다. 자, 본인이 살아오면서 가장 도전적이었거나 인상 깊었던 경험을 기술하세요. 자, 여기 대놓고 나오죠. 프로젝트, 공모전, 학회, 동아리, 인턴, 아르바이트, 리더십 수행 경험 이런 것만 써라 라고 나와 있어요. 뭐 여행 간 거 쓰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실제로 직무나 아니면 사회생활과 조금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을 쓰시는 건데, 앞에 에피소드 기억나시죠? 앞에 에피소드. 그쵸? 내가 알바를 하는데 존중했던 경험 이런 거 여기다 쓰시는 거예요. 여기 그냥 넣으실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가장 도전적이었거나 내가 사실 매니저인데 정규직도 아니고 나도 알바생이지만 이렇게까지 퇴사율이 높아지는 걸 내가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더라. 그렇잖아요. 그래서 나는 나만의 책임감을 발휘해서 아, 분명 이렇게 계속 그만두는 데는 시스템에 문제가 있을 거고 내가 신입 트레이너를 담당을 하고 내가 제일 연차도 오래된 만큼 이런 걸 내가 조금 개선해보자 라는 목표를 세웠다. 목표를 세웠다. 이거 도전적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인 거죠. 사실 그게 가치관이죠. 그쵸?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결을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건 800자이기 때문에 에피소드를 좀 기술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앞에 에피소드 진짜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결을 했는지, 어떤 식으로 해결을 했는지, 일단 존중하는 방법, 일단 면담을 했죠. 기억나시죠? 기억 안 나시면 앞에 걸로 다시 돌아가서 그 내용들을 다시 캐치해 주시면 돼요. 결과적으로 항상 문제 상황이 있어야 되고요. 이 문제 상황을 내가 왜 극복하려고 했는지 본인의 가치관이 필요하고요. 이 가치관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산그룹에서 추구하는 어떤 인화, 뭐 책임, 안전, 뭐 성장, 혁신 이런 부분이랑 연관이 되면 되게 좋겠죠. 그러면 적합하다고 나올 테니까. 그리고 그 행동의 결과 어땠는지. 어땠어요? 6개월 동안 아무도 안 그만뒀고 매출이 올라갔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사실 이런 아르바이트 같은 경우도 뭐 직무 역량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근데 만약에 인턴 경험이 있다면 인턴 경험으로 쓰시면 더 좋겠죠. 그렇지만 아르바이트 경험도 괜찮고요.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라면 어떤 조직 내에서 내 역할을 좀 제대로 수행할 수 있었던 그런 경험을 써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도전에 대한 부분들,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조금 인상 깊었던 부분보다는 내가 좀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걸 뭔가 이뤄나가기 위해서 노력했던 경험을 쓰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아시겠죠? 결론은 이 직무 역량이죠. 이거 투지랑 똑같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두산에 정말 잘 맞는다. 그쵸? 이렇게 제안을 하시는 겁니다. 자소서는 제안서예요. 나는 이렇게 너네랑 잘 맞고 이렇게 직무에 대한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고 너네가 지금 이쪽 산업에 있어서 너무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나는 이 위기를 너희랑 같이 극복할 거야. 이런 내용. 요 내용을 자소서에 쓰시면 아, 얘는 우리 기업에 정말 관심이 많고 앞으로 잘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할 수 있겠죠.